안녕하세요. 성호육묘장입니다. 여기는 이제 동이호박을 심었는데 이제 머지않아서 서리가 오고 그러니까 지금 이제 마지막으로 이렇게 애호박이 이렇게 넝쿨을 걷어가면서 이렇게 이제 열고 있습니다. 요거는 이제 먼저 열린 거 이제 늙은 호박인데 이것도 동이호박에서 이제 따먹다가 이제 남겨놓은 것이 이렇게 이제 호박이 이제 잘 늙어 가지고 이제 이것도 따다 두어서 이제 요거 동이호박은 토종이기 때문에 씨를 받아야 됩니다. 이렇게 이제 호박이 저쪽에서 하나 따오고 지금 여기 하나가 또 열고 그랬는데, 동이호박은 이제 세 가지 장점이 있다고 제가 영상도 올려드렸는데, 잎도 부드러워서 이제 잎도 따서 드실 수가 있고, 이렇게 늙은 호박도 이제 따서 두었다가 즙도 내고 이제 국도 끓여 드시면 굉장히 좋습니다. 요 애호박은 끝물이라 좀 작은데 요것도 쪄서 무치면 그렇게 맛이 좋고요. 또 요것도 이제 더 커도 이제 금방 씨가 안 생겨서 굉장히 좋습니다. 이제 저쪽에도 지금 이제 늙은 호박들이 이렇게 지금 많이 열려 있습니다. 이제 이 호박은 이제 서리를 살짝 맞으면 좀 덜 좋으니까 서리 맞기 전에 따서 이제 보관을 하시면 굉장히 좋습니다. 이 늙은 호박 따실 때는 막 늙었다고 막 함부로 다루시지 말고 이렇게 가만히 따서 뒤집지 말고 꼭지도 길게 따면 찍히니까 바짝 따셔가지고 가만히 가만히 뭐 차나 아니면 이른 차나 아니면 이렇게 보관을 하실 때 이게 뒤집어지면 썩으니까 가만히 가만히 해서 가만히 갖다 놓으시는 것이 보관이 더 오래 가게 됩니다. 이거를 막 던지고 막 뒤집고 그러면 이 호박 속에서 씨들이 막 떨어져서 막 섞이게 되면은 덜 좋으니까 그렇게 보관을 하시면 되고, 또 특히 늙은 호박은 한 군데 쌓아 놓는 것보다는 어디 다이나 아니면 넓은 공간이 있으면 이렇게 쭉 펴놓는 것이 열이 덜 나서 더 보관이 오래 됩니다. 내년부터라도 이 동이호박이 굉장히 장점이 많으니까 좀 동이호박 좀 넓은 공간이 있으면 밭둑이나 한쪽에다가 이렇게 심으시면 별 신경 쓸 것도 없이 그냥 거름이 적은 것 같으면 뭐 탭이나 비료 조금만 주시면 봄에 심어서 늦게까지 서리 올 때까지 이제 호박을 따서 드실 수가 있습니다. 오늘은 늙은 호박도 따고 애호박도 따고 그 다음에 줄거리 잎 아주 부드러워서 잘 따먹는 동이호박에 대해서 여러분께 말씀을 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